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약국 병원은 이성, 거짓신인 종교시설은 영성, 과학은 영성의 밥이다. 네, 이 거짓 신인이 요즘에 보면은 굉장히 불안한가 봐요. 매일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궤변을 늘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약국이나 병원은 이성이다. 그런데 에, 거짓 신인 종교시설은 그 위에 아주 초월한 그런 영성의 세계다. 뭐 이러면서 계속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거짓 신인의 시설에서 팔십 대 이 어르신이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런 거 어떻게 설명할 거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간암 환자, 간암 환자가 당연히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복수도 빼고 안내를 받아야 되는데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거짓 신인이 한 말, 이거 의료계라든지 정부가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이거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또 교주의 종교시설에서 미국인 전 판사가 사망했다라는 제보가 연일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아주 중요한 그러한 자료들이 계속 도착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 어떻게 할 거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총체적인 문제가 결국에는 이 거짓 신인이 계속해서 세뇌를 하는 거죠. 그리고 가스라이팅을 하니까 사람들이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본인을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우상화하고 신격화시키고 재림 예수다, 연일 재림 예수로 신격화를 시키고 있죠. 그래서 예 재림 예수 그 신인이다 하면서 계속 신격화를 시키면서 이런 얘기를 떠들어대니까, 그러니까 많은 신도들, 그 신도들이 세뇌된 신도들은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아, 병원 약국은 낮은 단계구나. 네, 이것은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가 아프거나 이럴 때는 저 교주한테 가야 돼. 저게 영성의 세계고 저게 초월의 세계고 이런 아주 차원 높은 세계이기 때문에 저쪽으로 가야 돼. 이런 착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돼가지고 예를 들어서 귀중한 생명이 생명을 잃게 된다. 이거 누가 책임지겠냐라는 것입니다. 이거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또 그 미국인 전 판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굉장히 심각한 문제예요. 이거 너무나 심각한 문제고, 이 문제를 그냥 단순하게 무슨 뭐 어, 어느 정도 보상이라든지 협상을 통해서 해결하겠다, 이런 생각은 절대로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건 전 세계에 알려가지고 이 문제는 반드시 뿌리를 뽑아야 되고 책임을 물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전에도 그 간암 환자가 복수가 차고 그럴 때 이 교주가 뭐 천사 들어가라 막 떠들어대면서 결국에는 그분의 결말은 장례식장이었죠. 그러니까 이것이 뭐냐, 이 교주의 에너지 실체가 없다라는 것이 증명이 된 거예요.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신이고 그리고 인간을 만든 그런 신이다. 그런데 천사 들어가라, 내가 빼줘야지, 뭐 전신갑주 막 어? 이 괴상한 주문들을 외워놨는데 그 사람이 살아야 되는데 왜 죽었냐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분명히 책임을 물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아직 정신 못 차리고 지금도 자기 뭐 에너지가 어쩌네 하고 지금 약국 병원은 이성의 세계고 이 거짓신인 종교시설 같은 경우에는 영성의 세계다라고 하면서 계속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는 모습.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입니까? 그리고 유튜브도 저런 미신적인 발언을 그냥 방치해 두고 있는 거예요. 정보통신 심의위원회에서도 그냥 방치해 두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가족들이 저 거짓 신인에게 빠져가지고 어, 대천사 일억에 그리고 천국 티켓 삼백만 원, 재산 백만 원 갖다 바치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예, 저자의 말을 듣고 지금 어떻게 보면 간단하게 치료할 수 있는 부분들도 어, 저자의 말 때문에 치료를 방해받았다. 그러면은 과연 정보통신심의위원회나 보건복지부나 식약처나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서민들을 그냥 내팽개쳐 둔 겁니다. 이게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 국민들이 빨리 깨어나야 된다. 이 조선이 이 탐욕스러운 양반들 때문에 결국에는 망한 것처럼 이 지금 대한민국 똑같은 거예요. 이 특권층들, 저 거짓 신인도 특권층입니다. 네, 저 종교 특권층들, 음? 저 거짓말 특권층들, 거기에다가 지금 우리 사회에 그 특권 계급을 유지하면서 탐욕을 유지하면서 자기들의 권력과 그리고 부를 누리고 있는 자들, 저런 자들을 심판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길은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밖에 없다. 평범한 국민들이 주권을 가져가지고 일정수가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여야 된다는 거예요. 이 사이비 종교 규제법 이런 것들도 국회의원들이 하겠어요? 안 합니다. 저들은 표만 얻고 내가 특권만 누리면 되기 때문에 절대 안 한다는 거예요. 누가 해? 조국이 합니까? 이재명이 합니까? 이준석이 합니까? 윤석열이 합니까? 한동훈이 합니까? 누가 하냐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국민들이 빨리 깨우쳐야 된다는 거예요. 이 나라 주인은 나고, 내 인생의 주인은 나고, 내 영혼의 주인은 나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 저도 매일매일 외치는 거예요. 매일매일 외치는 겁니다. 어, 한 명이라도 빨리 깨우쳐야 된다. 아니면은 저런 거짓 신인에게 노예가 돼 있는 것처럼 저 거짓 사이비 정치인들에게 노예가 돼 있는 거예요. 또 저 거짓 특권층들, 저 거짓 특권 귀족층들의 노예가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많은 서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이거, 이거 지금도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미국이, 미국에도 똑같이 저 탐욕 특권층들이 있겠죠. 저 아주 투기 세력들도 있고, 저런 자들이 달러 가치를 끊임없이 끌어올려가지고 자기들은 강달러, 킹달러, 갓달러를 만들어서 달러로 세계를 지배하는 거예요. 미국은 핵, 핵으로 세계를 지배하는 게 아닙니다. 미국은 달러로 세계를 지배하는 거예요. 달러 한 장 찍어내는데 몇백 원 들겠어요. 어? 그런데 백 달러다 그러면은 나머지 그 엄청난 해외 자원과 해외 노동력, 이런 것들을 다 사올 수 있는 거예요. 모든 걸 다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세계의 권력이라든지 또는 세계를 다 줄을 세워가지고 자기들이 지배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막 급격한 금리 인상 전개하면서 한국 니네 배터리 그리고 전기차, 어, 또 모든 바이오 생명 과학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네, 이런 것들을 다 반도체까지 해가지고 미국에서 생산 소비 투자해라. 그리고 미국 사람들은 고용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금리 올리는 겁니다. 또, 또, 어, 고용이 너무 좋아. 어, 그리고 뭐, 어, 사람들이 아주 경제가 활성화되고 있어. 또 올리는 거예요. 금리를 계속 그렇게 해서, 어, 밑에서부터 쌓아 올려가지고 계속 끌어올리는 겁니다. 그러면 한국은 계속 거지가 되는 거예요. 거지. 지금 한국 국민들 보세요. 서민들은 집 내놓고 그냥 다 경매로 다 팔려나가고 경제는 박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비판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조국이 합니까? 이재명이 합니까? 이준석이 합니까? 한동훈이 합니까? 윤석열이 합니까? 김건희가 합니까? 누가 해? 아무도 안 한다는 거예요. 오직 국민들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국민들 막 자살하고 죽어나가고 해도 누가 신경 쓰냐라는 거예요. 누가. 정말 이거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거 사명감을 가지고 매일매일 이거 외치고 있는 거예요. 한 사람이라도 깨달아라. 빨리 한 사람이라도 깨달아가지고 대한민국이 국민 주권 국가가 돼야 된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대통령이든 국회의장이든 대법원장이든 경찰청장, 검찰총장도 소환해서 탄핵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으면 정치권들이 이렇게 못해요. 그리고 세계 지배 세력들이 한국을 우습게 못 봅니다. 한국의 저 대통령만 잡고 흔들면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 한국은 국민 주권 국가이기 때문에 저 오천만을 다 매수해야 되는데 돼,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렇게 해야지만 이 나라를 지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 가슴 아픕니다. 이 거짓 신인 보세요. 이거 이거 완전 종교 특권층이 돼가지고 이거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사람들 계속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약국 병원 우습게 알고, 그리고 이, 이걸 연구하기 위한 엄청 과거에 염제신농부터 해가지고 동이족, 예, 염제신농부터 해가지고 그 염제신농이 그 약초를 백 가지를 그냥 직접 먹어보고 막 이러면서 사람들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축적된 것이 그것이 예, 의학이고 그것이 약학이 되는 겁니다. 물론 뭐 이 의사 특권 집단들의 행동은 저는 아주 강력하게 비판하고, 그리고 이 의료보험의 이, 이 잘못된 체계, 그러니까 우리가 자동차처럼 이 의료보험 같은 경우도 내가 선택하게 만들어야 돼요. 사람마다 건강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의무적으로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 나머지는 선택으로 해야지, 완전히 이것을 그냥 강제식으로, 강제식 국민연금, 강제식 이 건강보험, 강제식 응? 이, 이 산재보험이라든지 고용보험, 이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 민주주의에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런 부분들은 중요하지만 이 자체를 부정한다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거고, 저 거짓신이 뭔데, 어? 그동안에 이 염제신농부터 내려왔던 저 의학의 세계, 어? 약학의 세계를 싹 부정하고 자기가 그 위에 있는 영성이다, 응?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그러면서 떠들어댑니까? 저자의 정말 그 주둥이를 어떻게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정말 위험한 자다. 팔십 대 어르신이 왜 사망했는가? 그리고 간암 환자는 자기가 주문을 외웠음에도 불구하고 왜 사망했는가? 미국인 전판사는 왜 저자의 종교시설에서 사망했는가? 이거부터 규명해야 된다. 미국인 전판사 사망에 대해서는 이거는 협상의 대상이 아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냥 보상으로 끝날 문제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 가족들 같은 경우에도 이거는 하늘이 반드시 밝혀야 된다라고 외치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이용해 가지고 내가 뭔가 돈을 받아내겠다라는 그러한 사고를 갖는 자가 있다라면은 하늘이 용서치 않을 것이다. 저는 분명하게 하늘의 소리를 전달합니다.